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문보근님의 감동수필 인생을 어우렁더우렁하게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어우렁더우렁 하게. 문보근. 세상의 길은 여러 개 있지만 인생은 한 번뿐, 딱 한 번뿐이라 하지요. 잘못 들어선 세상길은 다시 되돌아 나올 수 있다지만 한 번 지나간 인생길은 돌이킬 수 없다지요. 해진 옷은 기워서 입으면 되겠지만 세월에 해진 인생은 다시 입을 수도 없고 빨아서 입을 수도 없다지요. 복잡한 우주선을 쉽게 만들어내는 재주꾼 인생들이여, 그대들은 인생살이를 어떻게 생각하오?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가는 인생, 세월 보내는 일이 우주선 만드는 일보다 더 쉽다는 생각 아니 들던가요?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인생살이인데 이렇듯 쉬운 것이 사람의 삶일진데 모두들 우주선 설계보다 더 복잡한 짐을 진 듯 힘겹게 살아갈까요? 욕심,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은 심중의 큰 바위입니다. 새가 날기 위해 몸을 가볍게 만들듯 내려놓음으로 베아트라체 스카프처럼 세월을 가볍게 함께 날아갈까 봐요.
세상 만사는 공술의 공수고 인생은 한 잔의 술과 같은 것. 홀딱 마시고 나면 금방 빈잔이 되고 마는 것. 이것이 인생살이이라면 여보시오 번님네들, 너무 아둥바둥 살려고 하지 마소. 채울 수 없는데 몹시 애쓰지 마오. 삐까번쩍 세단도 차요. 덜컹대는 마차도 차지만 세월 가면 모두 폐차 신세라 하더이다. 하루살이도 한 세상, 천년학도 한 세상이니 언젠가는 다 사라질 것이외다. 백 평짜리 집에 살면 백 평짜리 근심이 생기고 열 평짜리 집에 살면 열 평짜리 걱정이 찾아오나니 어찌 살까 하려요. 백 세까지 살면 백 세만큼을 고민하다 가는 것이요. 칠십까지 살다 가면 칠십만큼만 아프다 떠나는 것이니 어찌 살까 하려요. 못났어도 하루 세끼, 잘났어도 새끼면 족한 일인데 무엇을 더 가지려 그리도 애를 쓴다요. 해가 떠도 하루이고 비가 와도 하루니 해 넘어가면 편가르지 않고 누구에게나 밤은 찾아오더이다. 세상은 공평하지 아니하오. 이등병도 군인, 별달아도 군인이라. 천민도 늙고 임금도 늙어가니 결과는 거기서 거기가 아니겠소. 비관치 마오. 행복한 것은 때 따라 화장실을 가는 것이고 불행한 일은 때가 돼도 화장실 갈 기미를 못 느끼는 것이라지요. 잘 먹고 잘 버리는 것이 큰 행복이라 하더이다. 님자 붙인 삶도 세월은 제멋대로 흘러가고 놈자 붙여 사는 인생도 세월은 거침없이 흘러가니 평등하지 않겠소.
회장댁 양탄자 위에서 뒹굴며 사는 애견의 세월도 개같은 삶이고, 초가집 천민 마룻바닥 아래서 쪼그려 사는 개도 개다운 삶이라 하지 않겠소. 지금 머문 집이 내 것인 듯 살아가지만 사실 셋방살이 인생. 언젠가는 방 빼주고 떠나갈 우리네 인생인 것을. 인생 한 사람 한 사람은 소중한 삶. 특이하고 특별한 존재라 하지요. 들꽃은 들꽃대로, 온실 화초는 화초대로 저마다 향기를 지니고 있는 것처럼 송사리는 잉어를 부러워하지 않고 잉어는 송사리를 멸시하지 않으니 나름대로 알맞게 알뜰히 살아가지요. 세상은 이율배반적인 것. 떠나간 님을 너무 그리워하지 마오. 쏟아지는 그리움을 막아줄 수 있는 우산을 가진 자 이 세상 어느 누구뇨. 안타까움만 커갈 뿐. 사람의 관계는 난로 같은 것. 춥다고 왈칵 안기면 상처를 받고 멀리 대하면 밍밍함에 서운해져 끝내 이별을 자초할 뿐. 수채화가 아름다운 건 여러 물감이 한 폭에 옹기종기 모여 각자 자신의 색깔을 내기 때문이라 하지요. 산뜻한 벗들이여, 아침마다 우리 어깨엔 해가 뜹니다. 해가 뜬다는 것은 새로운 희망이 온다는 의미. 그러니 스스로 작게 하여 기죽지 말고 스스로 크다 하여 의시되지도 말고 함께 푸르러가는 들풀처럼 함께 손잡고 벽을 오르는 담쟁이같이 어우렁더우렁 살다가 가시자고요. 그렇게 살다가 가시자고요. 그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